자, 우리는 이번 시간에 프로세싱을 통해서 아두이노와 시리얼 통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아두이노가 제 컴퓨터로 데이터를 계속 보내고 있는데 이 프로세싱 상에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 프로세싱 위에서 아두이노와 시리얼 통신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자, 그런데 다행히도 프로세싱은 내부적으로 이런 시리얼 통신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제 컴퓨터는 제 아두이노는 현재 제 컴퓨터로 자, 이런 데이터를 지금 계속 보내고 있는 중이에요. 자, 우리가 데이터를 어떻게 보내기로 약속을 했었냐면은 먼저 지금 현재 서브모터의 각도, 그 다음에 쉼표, 그 다음에 그 각도에서의 초음파 센서로 잰 거리가 나오고 이 데이터들과 다음 데이터는 저희가 마침표로 구분을 했었죠. 그래서 뭐 여기를 보시면은 백오십칠 도에서 칠십구 센티미터, 그리고 자, 마침표로 구분한 다음에 백오십팔 도에서 칠십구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보내도록 만들어 놨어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제 컴퓨터는 아두이노로부터 데이터를 계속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먼저 이제 프로세싱의 프로그래밍 해볼 건데 시작하기 전에 먼저 셋업 함수와 자, 드로우 함수는 먼저 쓴 다음에 시작하라고 했죠. 먼저 쓴 다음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프로세싱에서 serial 에이피아이는 어떻게 쓸 수가 있냐? 자, 여러분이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그 라이브러리 탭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자, 시리얼 라이브러리에 대한 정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있는 이 예제를 그대로 따라서 해볼 거예요. 자, 먼저 요거를 하기 위해서는 자, 스케치의 내부 라이브러리 그리고 시리얼 이걸 누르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이런 한 줄이 추가가 됩니다. 지금 여기에도 있죠. 자, 이거는 뭐냐면은 프로세싱에 만들어 놓은 그 시리얼 라이브러리를 전부 다 가져왔다 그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죠? 자, 시리얼이라는 타입의 변수를 만들었네요. 그럼 저도 이거랑 똑같이 serial my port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줄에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어, 시리얼 그 통신 그걸 설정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셋업 함수 안에다가 myPort는 new serial 하고서 그 다음에 this라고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이 부분에는 뭐가 들어가냐면은 현재 어느 어느 포트와 시리얼 통신을 할 거냐라는 걸 쓰는 거예요. 현재 제 아두이노는 어, 여기 보다시, 보시다시피 십사 번 포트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다른 포트에 연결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몇 번 포트에 있는지 그 포트에 맞게 작성을 하면 됩니다. 근데 저는 십사 번 포트에 연결되어 있으니까 여기다가 자, 컴 십사라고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baud rate를 써주게 되면 됩니다. 저희는 구천육백이니까 다음과 같이 이렇게 작성을 하면은 이제 아두이노와 serial 통신을 할 준비가 된 거예요. 자, 그럼 직접 이제 데이터를 받아 오겠습니다. 여기 밑에 보면은 이 serial 라이브러리에서 제공해주는 여러 가지 함수들이 있는데 어, 딱 보시면은 뭔가 아두이노에서 제공하는 그런 함수들과 조금 비슷하다는 느낌이 들 거예요. 여기 available이라는 함수가 있죠. 자, 이 available이라는 함수는 아두이노에서 available 함수랑 역할이 똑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똑같이 쓰죠. 그래서 자, 들어오는 함수 안에 자, if 쓰고 자, myport available, 자, 내 버퍼에 값이 있을 때만 이거를 수행하겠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제가 문자열 변수 하나 더 만들게요. 그 아두이노로부터 받은 데이터를 저장할 변수죠. 자, myString이라고 한 다음에 초기값은 그냥 null 값을 넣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어떻게 쓸 거냐면은 myString은 myport. 자, 읽어오는 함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read라는 함수도 있고 read byte, read byte until 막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전 여기 중에서 read string until이라는 함수를 쓸 겁니다. 자, read string until 한 다음에 제가 이렇게 쓸게요. 자, read string until은 뭐냐면은 이 영어 말 그대로 여기에 있는 문자를 만날 때까지 이 문자열을 읽겠다는 거예요. 지금 저희는 아두이노로부터 어떤 값을 받고 있냐면은 각도, 마침, 각도, 쉼표, 거리, 마침표, 각도, 쉼표, 거리, 마침표 이런 일련의 데이터를 계속 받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저희한테 의미 있는 dataset은 이렇게 한 덩어리, 자, 이렇게 한 덩어리, 이렇게 한 덩어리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요 마침표를 기준으로 해서 끊어 읽어와야지 저희가 데이터 처리하는 데 좋죠. 그래서 read string until 한 다음에 제가 여기다 마침표를 썼는데 그렇게 되면은 자, 요 myString이라는 변수에는 이렇게 마침표 전까지의 데이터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마침표를 만날 때까지 데이터를 읽는 거예요. 자, 그럼 정말로 데이터를 잘 읽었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print ln 한 다음에 myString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 print ln 함수는 그 아두이노하고 똑같이 이제 출력을 한 다음에 한 줄을 띄워주는 함수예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밑에 데이터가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myString에 이렇게 예를 들어 백구, 쉼표 팔십, 마침표 이런 데이터들이 계속 어, 제대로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가끔씩 이렇게 보면 null 값이 이렇게 튀어나오는데 어, 이 함수가 가끔씩 null 값을 반환을 하나 봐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출력을 할 때 null 값이 아닐 때만 출력을 하도록 이렇게 해놨는데 저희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my string이 null이 아니라면 null이 아니라면 my string을 출력을 하겠다. 자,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이제 데이터가 잘 들어오고 null 값도 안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일차적으로 아두이노에서 받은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가 의미 있는 단위로 이 문자열을 쪼개 봤습니다.